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3월 20일 수요일 6시 30분에 배달을 출발했습니다. 현재 온도 체감온도 6도. 네, 꽃샘추위에 쌀쌀한 날씨. 그러나 배달하기엔 딱 좋고 맛집에 우리 길전사들이 나오기 딱 좋은 날씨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B코스 먼저 출발했습니다. 우리 또 임신한 삼색이가 나와서 기다린다고 하던데, 삼색이하고 아직 아이들은 아직 안 보입니다. 밥을 일단 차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사위, 주사위, 까미야. 네, 서울의 저녁 야경입니다. 저쪽에 북한산, 저쪽에 만장봉이 있는 두봉산. 주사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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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사위. 또 동굴이 뜬다. 얘가 혹시 주사위 없나 보네. 네, 일단은 밥을 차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전망대에 돌탑을 쌓으시는 분 같습니다. 네, 오, 저분이 돌탑을 쌓으시는 분이네요. 주사위, 주사위. 네, 일단 우리 까미 밥하고 주사위 밥을 챙겨놨습니다. 주사위가 동굴에 오늘은 없는 것 같습니다. 이따 와서 나와서 먹으리라 믿고 저는 하산을 좀 해야 되겠습니다. 네.
저쪽 잠실까지 보이는 경치입니다. 와, 화장실 옆 맛집은 그새 누가 와서 닭고기를 싹 먹고 갔습니다. 네, 누굴까요? 삼색이네 집은 캔만 먹고 갔는데요? 이야, 나이스입니다, 나이스. 야, 고양이들이 아주 식성이 아주 다양한 것 같습니다. 누구는 캔만, 누구는 닭고기만. 네, 여기는 네, B코스 초입에 있는 공원입니다. 아주 공원 구성이 잘 되어 있는데, 네, 가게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A코스 출발했습니다. 우리 산에 사는 우리 길냥이들을 위해서 네, 매일매일 밥 배달하는 보보수락산 동물 밥 배달부입니다. 반갑습니다. 밖으로 엎어져 있네. 네, 계곡 옆 데크 밑 맛집에 도착했습니다. 우리 분홍아, 어? 아, 여기 있었는데. <laughs> 분홍이 안녕? 어? 너 홍자구나, 홍자. 분홍아, 너 나와, 집에서. 분홍이는 집 안에 들어있어요. <laughs> 너 분홍이, 너가 분홍이냐? 분홍아! 저쪽 또 이쪽에. 아이고, 아니, 와야, 너 일로 오면 안 돼. 너 분홍이 아저씨한테 너 혼나. 거기 가만히 있어, 거기. 거기 가만히 있어. 네, 얼른 차려주고 초코네 집으로 가야 되겠습니다. 홍자야, 분홍아, 분홍이 나오고, 홍자 밥 차려놨다 먹어라. 야, 집에서 나와야지. <laughs> 집에 한 명 들어가 있어요. 한 명 나와 있고. 이쪽으로. 야, 야, 완이야. 너 이거 분홍이 아저씨한테 너 혼난다. 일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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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아이고야. 기다려. 네, 데크 밑에 두 번째 포스트에 밥을 차려줬는데 와니가 올라와서 지금 닭가슴살 하나 물고 저쪽으로 갔습니다, 지금. 야, 분홍이는 아직 집에서 나오지도 않네. 홍자 보라, 옆에. 홍자야, 밥 차려놨다 먹어라. 옳지, 그래, 그래. 가서 먹어. 싸우지 말고 먹어야 된다. 알았지? 초코야. <laughs> 초코 여기까지 왔어. 아이고, 왔다고 야옹야옹거리고. 초코야. 초코 가자. 우리 초코 많이 컸네. 어? 이제 성묘네, 성묘. 초코야. 아유, 야옹야옹했어. 어? 나왔다고 야옹야옹했어. 어휴, 아찌 기다렸구나. 가자. 아야옹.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집으로 가자. 밥집으로 가자. 맛집으로. 아웅, 아웅. 네, 우리 초코가 기분이 좋은가 봅니다. 어휴, 저기다 누가 뛰어오네, 뛰어와. 불빛이 보입니다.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밥 먹으러 가자. 옳지. 아까도 일로 또 왔는데. 누구냐? <laughs> 라떼인가? 초코 가자. 라떼 같습니다, 라떼. 여기 얘는 초코고. 초코야. 가자. 오야. 어디 보자. 어휴, 우리 임신부 치즈양이가 지금 오고 있습니다. 밥그릇이 저쪽에 있네. 밥그릇 정리 좀 하자. 어이구, 우리 치즈양이가 또 임신했어요. 아이고, 아이고, 옆구리 좀 보세요, 옆구리. 치즈야, 알았다. 네, 우리 초코, 라떼, 와니, 임산부, 치즈, 저쪽에. 일로와, 두 이쪽으로 와. 너는 무덤가로 가자, 무덤가로. 많이 먹자. 두이야, 가자, 일로 따라와. 이 따라와. 자, 이제 무덤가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두이 따라와. 일로와, 이리와, 이리와, 이리와. 가자.
일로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따라와. 옳지. 얼루 가. 번개야. 저기 번개, 눈이, 저쪽 눈에 눈이 두 개가 보이고 있습니다. 꼬맹이는 겁도 없습니다, 지금. 배가 고파서 그런 건지. 아이고, 너는 글로 갈 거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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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로 가고 있네. 이거 꼬맹이. 여기 두이. 두이야. 내려와서 먹어, 너도. 같이 먹어. 싸우지 말고. 알았지? 넌 나 따라와. 아저씨 따라와. 일로. 저 밑으로 또 가자. 네, 밑에다 또 주도록 하겠습니다. 어이구, 먹이 먹고 이쪽에서 또 먹는 거야? 아이고, 아이고, 기다려. 또 밥 차려줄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맛있어. 아이고, 잘 먹네. 밥 차리자. 기다려. 아, 내 무덤가에는 찡찡이 꽈가 많습니다. 다 꼬리 후손들인 것 같습니다. 너도 일로 와서 먹어. 넌 잘 먹네. 어이자, 먹자, 먹자, 먹자. 많이 먹어. 잔뜩. 네, 아주 닭고기 잔뜩 했습니다. 아이고, 넌 아저씨가 가야 먹을래? 어? 아이고, 눈치 보고 있네. 얘처럼 허겁지겁 먹어야지. 아저씨 간다. 어? 아저씨 갈게. 와서 먹어. 알았지? 자. 어? 너는 아가양이고, 두이가 어디로 가버렸나 보네. 어이구, 우리 아가양이. 아이고, 맛있게 먹네. 먹자, 먹어, 먹어. 먹어, 많이 먹어. 옳지, 옳지. 아이고, 잘 먹네. 두이 어디 갔노? 두이야. <laughs> 라떼. <laughs> 라떼 일로 와. 라떼. 같이 먹어, 같이 먹어, 라떼. 싸우지 말고. 야, 저 밑에는 두 명이나 있어, 라떼야. <laughs> 그래, 많이 먹고 가라. 아이고, 바람이 분다, 야. 짧은 캐러멜. 아이고, 아이고, 캐러멜 오라. 잠깐만요. 어디에 캐러멜, 일로 와. 여기다도 좀 까줬습니다. 너도 왔네. <laughs> 사이좋게, 나 사이좋게 먹어. 싸우지 말고. 알았지? 먹을 거 많아. 라떼. 거기 아가 있는데. 아가 먹고 나서 너 먹어. 아이고. 싸우지 말고 잘 먹어야지 돼. 알았지?
자, 이제 초코는 집에 가서 정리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초코야, 많이 먹었어? 어? 어디 보자. 어휴, 안녕. 어휴, 우리 엄마 치즈. 많이 먹어. 우리 3호 치즈가, 네, 아주 끝까지 먹고 있습니다. 아이고, 우리 초코 또 왔네. 야, 3호 치즈, 너는 많이 먹어야겠다. 아가, 뱃속의 아가를 위해서. 많이 먹어라. 초코 잘 지내고 싸우지 말고. 저쪽에 지붕에 또 한 명 있고 저쪽에도 하나 있고. 네. 많이 먹어라. 아찌? 초코야, 아찌 갈게. 잘 놀아. 아이고, 캐러멜. 다리 짧은 캐러멜. <laughs> 캐러멜로 오래간만에 나왔는데. 번호표대로 먹어, 가서 있다가. 알았지? 아직 간다, 캐러멜. 자, 배달을 마치고 가게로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